자, 이쁘게 정리했죠? 자, 이제 2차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상태에서 고려하셔야 될 몇 가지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컬러. 두 번째, 사이즈. 세 번째, 폰트. 네 번째, 로고. 자, 물론 더 있어요. 더 있지만 그냥 순서 상관없이 마구잡이로 썼습니다. 자, 기획을 어느 정도 했다라는 가정하에 지금 제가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뭐 중복되거나 그런 것들 거의 없거나 아니면 중복되더라도 어떤 특정 이유가 있어서 배치한 거라면 넘어가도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한 거고요. 자, 그럼 요 네 가지를 먼저 이야기를 드리자면, 자, 제가 말하고 싶은 이 컬러는 다른 걸 떠나서 명도 대비가 제대로 되었는가와 또 하나 내가 스타일 가이드에 맞게 제대로 했는가란 이야기입니다. 물론 스타일 가이드 안에는 명도 대비가 들어있죠, 원래는. 자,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자, 가이드라고 하는 부분, 회사에서 요구하는 가이드의 컬러, 예를 들어 노란색 컬러를 F, A, 0라고 하는 거의 오렌지 톤에 가까운 노란색을 쓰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정확하게 딱 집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나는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귀찮은 거죠, 쓰기가. 그러니까 아무거나 툭툭 찍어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D, F, 7, 4, 0, 0예요. 될까요? 그냥 이유 불문하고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가이드에 이렇게 하라고 썼는데 바꾼 거잖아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얘는 인쇄물이 아닙니다. 인쇄물은 암만 지정된 컬러를 똑같이 하려고 노력을 해도요, 틀어져요, 결과물은. 왜? 그날에 잉크에 물이 들어가는 농도, 수분의 농도와 온도와 발색 양과 빛을 받아들인 형태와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컬러는 아무리 똑같은 농도를 때려 넣어도 결과는 미묘하게 달라요. 여러분이 매장 가가지고요, 색종이를 5종류만 딱 사보세요. 색깔 똑같은 빨간색 딱 나열했을 때 100% 똑같은 거 달라요. 100% 달라요. 하지만 얘는 아니에요. 화면상에 보이는 모니터가 잘못되지 않는 한 똑같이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자, 그 얘기. 두 번째, 명도 대비 얘기 안 해도 알죠? 4.5대 1 됐나 안 되냐? 안 되면 못 쓰는 거예요. 무조건. 안 되면 3대 1로 할 수 있지만 18포인트에 14포인트 볼드는 돼야 된다라는. 달달달 여러분 머릿속에 외우고 계셔야 되는 거죠. 자, 찾아볼 거예요. 두 번째, 사이즈. 자, 제가 말하고 싶은 사이즈는 이겁니다. 픽셀 단위. 어떻게 정수로 제대로 다 맞춰져 있는가? 어쩔 수 없는 것도 있겠죠. 뭐 예를 들면 로고 같은 경우는 비율이 내려 밸런스 맞추다 보니까 안 그럴 수도 있겠죠. 그건 어떤 다른 대안으로 할 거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박스 짜는 것조차도 소수점으로 들어있다면 이건 잘못된 거다. 그렇죠? 별거 아니지만 이거 하나에 의해서 코딩이 제대로 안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단위에 대해서 두 번째는 인식이 불가능한 서체는 쓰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밑에 있는 폰트랑 겹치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인지할 수 있는 폰트의 크기는요, 인쇄물에 의하면 5포인트 정도가 끝이에요. 미리수로 따지자면 1mm도 채 안 됩니다. 1mm에서 1.2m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글씨 크기가. 웹 거의 같아요. 비슷하게. 얘도 거의 픽셀로 따지면 한 5픽셀, 6픽셀, 저는 한 7픽셀 밑으로 쓰지 말라고 얘기는 하는데, 실제로 여러분이 코딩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7픽셀이 아니라 9픽셀만 돼도 안 보여요, 글씨.
9픽셀만 돼도. 잘 보세요. 우리나라 말로 써볼게요. 를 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공간 계산하려면 자, 1픽셀, 2픽셀, 3픽셀 써야 요 리 쓸 거 아니에요. 그러면 4, 5, 6픽셀을 써야 리을에 한 칸 공간 남길 거죠. 그러면 다시 하나, 둘, 셋, 아 이거 이렇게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최소 12픽셀은 있어야 저 글자 표현하는데요. 불가능이죠. 불가능해요. 잘 기억하십시오. 실제로 웹 가이드에도 있습니다. 인식이 불가능한 서체는 쓰지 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명기되어 있습니다. 자, 폰트 당연히 서체 통일하셔야 되는데 더 중요한 건 저작권 그리고 굵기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맞춰라. 자, 매번 얘기하는 거니까 얘기 안 합니다. 로고! 다른 로고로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자, 저는 얘입니다. 당연히 자사의 로고는 잘 맞춰서 하겠죠. 근데 이상한 건 페이스북, TTER인가? 자, 트위터, 뭐 인스타 등등등등등등. 얘는 자기 회사 거 아니죠. 타 회사 거죠. 정확하게. 그럼 그 회사의 가이드를 따라야죠. 페이스북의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는요, 이렇게만 쓸 수 있도록 허용이 바뀌었어요. 이젠 사각형 F 로고 안 써요. 얘네들 저작권만 갖고 있지 쓰라고 허용을 아예 안 합니다. 우리 다 바꿨으니까 다 바꾸세요. 컬러도 흰색, 그레이 톤 하나, 검은색, 파란색 끝이에요. 4개밖에 허용 안 해요. 근데 가끔 사이트 보면 빨간색 쓰고 막 주황색 쓰고 노란색 난리예요. 소송 걸면 끝이에요. 걔네들은 쉽게 말하면.
그거 갖고 소송 걸리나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얼굴에다가 지나가는 사람이 커피 확 쏟았어요. 그러면 멱살 잡고 싸워요, 안 싸워요? 똑같은 얘기잖아. 그 회사의 로고는 얼굴이에요. 가이드 참고하시라고. 찾기 힘들어요. 하지만 찾아야 돼요. 정말 없으면 여러분이 만약에 실무를 하신다면 해당하는 회사에다 요청을 하셔야 돼요. 회사에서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답이 없다. 뭐 그러면 그냥 아무거나 갖다 쓰던지 해야겠죠. 그럼 어쩔 수 없겠지만 요청을 했으면 해당하는 회사는 당연히 답을 할 겁니다. 특히 유명 회사들은. 자, 얘네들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저는 로고부터 하겠습니다. 여기 써있는 것 중에 외부에서 가져온 로고는 누구예요? 로고가 아예 없죠. 그냥 페이스북이라고만 써있죠. 잘못 쓰면 이거 난리가 납니다. 그러니 가져와야겠죠. 찾습니다. 페이스북 로고 또는 가이드라인. 자, 같이 보고 같이 찾으셔야 됩니다. 페이스북 로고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페이스북 brand resource라고 써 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페이스북은 회사명이 페이스북이에요. 바꿨죠? 이 중에 페이스북과 인스타도 페이스북 거죠. 오큘러스 VR 하는 아이도 페이스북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다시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쓸 건 페이스북이니까 페이스북으로 들어가면 여기에 쓸 수 있는 로고는 하나, 둘, 셋 써 있고요. 해당하는 이 브랜드를 쓸 수 있는 거는 do 로고 쓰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페이스북의 페이지 이름, 여러분이 어떤 지정한 이름 같은 거 쓸 수 있습니다 라고 허용하고 있습니다. 기타 있습니다. 단 어떻게 됐습니까? 박스를 짠 다음에 로고를 넣는 건 허용하겠다. 찌그러뜨리거나 색깔을 바꾸는 건 허용하지 않겠다.
그냥 쓰는 게 아니라 해당하는 로고를 기준으로 전체의 어떻게 됐습니까? 높이값의 H 높이죠. 확대할게요. 해당하는 이 로고의 전체의 절반만의 높이만큼을 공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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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을 둬서 작업을 해라. 이만큼을 다른 어떠한 내용들이 침범해서는 안 된다. 정의돼 있죠? 안 된다고 대놓고 써놨습니다. 기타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하지 마세요라고 언급을 다 하고 있으니까 이 가이드를 따라야죠. 그러니 나는 그것을 뭐합니까? 읽었고 동의합니다. 체크한 다음에 다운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브랜드 가이드 해서 자료를 열어보시면 압축 파일들이 두루룩 있습니다. 여기도 들어있어요. 가이드라인 PDF로 읽어보십시오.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페이스북만 있는 거 아닙니다. 나는 하다 보니까 인스타도 넣을래. 요즘 인스타도 많이 하잖아요. 인스타에도 자료가 있을 겁니다. 찾아서 받으시면 되고요. 또 하나 더 있죠. 가장 많이 쓰시는 거. 페이스북, 인스타. 요즘 트위터보다는 유튜브 많이 하시죠. 유튜브도 로고 검색하시면 그냥 돌아다니 이거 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브랜드 리소스라고 있습니다. 찾아서 심지어 한글로 돼 있어요. 페이스북도 우리나라 거 있습니다. 트위터도 있고. 신청서 작성하기라고 써있는데 밑에 것만 볼게요. 세 가지 타입만 허용합니다. 배경 흰색, 배경 블랙, 흰색 배경인데 검은색 글씨. 로고 이렇게 쓰십시오. 심지어 크기도 최소한의 높이값 있죠? DP라는 단위는 구글에서 따로 만들어 놓은 단위예요. 구글용 단위입니다. 찾아보십시오. 하지 마세요. 다른 색깔 쓰지 마세요. 글씨 바꾸지 마세요. 그림자 넣지 마세요. 괴상하게 만들지 마세요.
단색 배경, 컬러 배경, 어떤 이미지 이런 걸 있을 때 그 위에 올리는 거 허용하겠습니다. 허용하겠지만 검은색 글씨와 흰색 글씨만 넣으세요. 흑백도 완전 흑백을 할 거냐, 완전 화이트를 할 거냐 정도는 허용하겠습니다. 이때 블랙이 000가 아니라 almost black이라고 우리는 282828이라고 만들었습니다. 얘네가 쓰는 가장 어두운 블랙이에요. 아이콘만 쓴다면 기타 등등등으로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참고하시고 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